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민성입니다. 자, 전일 엑스알피, 그러니까 리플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한 삼천구십팔 원, 뭐 삼천백 원 정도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죠. 자, 근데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옆으로 그냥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정책, 그러니까 미국의 관세에 관련된 부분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는 이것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래야 될지 저래야 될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는 그냥 옆으로 횡보하는 이런 뭐 특별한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횡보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냥 관심도가 그만큼 떨어졌다라고 좀 볼 수도 있는 건데 어쨌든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지금 자리에서는 하락 쪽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으니까는 조심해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제가 하락할 확률이 높으니까는 여기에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는 이게 왜 그런 거냐, 왜 그렇게 보는 거냐, 무슨 이유 때문에 그런 거냐 라고 이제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자리에서 하락을 조심해야 되는, 하락에 대해서 대비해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도 좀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어제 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뭐 그러니까 관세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어차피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빼고서는 그냥 기술적인 부분에서만 놓고 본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저점 높아지고 그 다음에 고점도 높아지는데 저점의 상승폭에 비해서 고점의 상승폭이 낮아서 이렇게 쐐기형으로 삼각형 패턴을 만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이전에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하락 지속형 패턴이다. 이게 상승 쐐기형 패턴이기 때문에 하단 추세선을 깨고 내려가면은 이렇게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왜 이게 하락 쐐기형 패턴이 나오면은 하락을 하는지, 그리고 이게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어떤 식으로 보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쐐기형 패턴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락 쐐기형 패턴, 상승 쐐기형 패턴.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락 쐐기형 패턴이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왠지 하락 쪽으로 돌아설 것 같고 하락 추세일 것 같고 이제 요런 게 나오면 안 좋을 것 같은데, 여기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락 쐐기형 패턴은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중간에 이렇게 물량 소화하면서 삼각형의 꼭지점이 하방 방향, 그러니까 하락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하락 쐐기형 패턴이라고 말하는 거지, 실제로는 상승 쪽으로 보는, 그러니까는 상승 패턴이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상승 쐐기형 패턴 같은 경우에는 왠지 얘기만 들으면은 상승으로 돌아설 것 같고, 그러니까는 왠지 좋은 패턴일 것 같은데, 여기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하락 도중에 나오는, 그러니까 꼭지점이 위쪽을 향하고 있어서 상승 쐐기형 패턴이라고 부르는 거지, 결국에는 하락이 계속 이어지는 하락 지속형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이런 쐐기형 패턴은 왜 나오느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상승 쐐기형 패턴이 지금 패턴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승 쐐기형 패턴을 예로 들어서, 그러니까 중심으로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자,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급락이 나오게 되면은 사람들은 보통 아, 이렇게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반등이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매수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저점 매수를 노리는 수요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직전 고점 자리 부근 이 정도 자리쯤이 되면은 여기서 매수한 스마트 머니들, 그러니까 저점 노리고 단타 치러 들어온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수익률에 만족을 하고 팔고 매도하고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그 이후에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고, 특히 이제 여기서 보유하고 있던 분들, 그러니까는 그 전부터 보유하고 있어서 손실이 좀 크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 나오니까 아, 손실 요 정도 줄였으면은 괜찮다라고 해가지고 이 정도쯤에서 매도하는 물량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게 되면은 여기서 이만큼 반등 나오는 걸 본 사람들이 여기서 매수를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점 매수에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 물량들로 인해서 다시 반등이 나오는데 이전의 상승폭만큼 상승하지 못하고 상승폭이 이렇게 줄어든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건 뭘 뜻하느냐? 그만큼 저점 매수를 노리는 스마트머니들, 이 매수세가 그만큼 적다라는 걸 뜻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반등이 나오게 되지만 이때는 그 전보다도 더 상승폭이 줄어들면서 이런 매수세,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뜻합니다. 이게 표현되는 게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로 표현이 되는 거고, 결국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폭이 줄어들다가 더 이상 매수할 자금, 그러니까는 저점 매수를 노리는 매수세가 줄어들게 되면은 결국엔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와도 받아줄 매수세가 없기 때문에 하락하는 결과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엑스알피의 차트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은 이 상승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이건 그만큼 매수세가 약해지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하방 쪽으로 방향을 잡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그래, 알겠어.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하락 가능성이 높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도대체 왜 하락하냐? 뭐 관세 때문에 하락하냐? 그 이유가 뭐냐라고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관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하나씩 다 풀어주는 형태인데 관세로 인해서 또 하락하지는 않지 않겠냐라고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뭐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할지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관세 부분은 빼고 다른 쪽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뉴욕 증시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관세 문제가 조금씩 좀 약화되면서, 그러니까 관세 뭐 무관세도 좀 얘기 나오고 관세 면제 나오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는 다시 한번 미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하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러는 계속해서 약세를 지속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달러의 가치가 좀 약해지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관세 전쟁을 겪으면서 미국 국채 시장이 난리가 났는데 이게 어떤 이유 때문이냐, 그러니까 달러 자산, 그러니까 기축통화로서의 달러, 그러니까 안전자산으로서의 달러의 지위, 위치가 조금씩 흔들리고 있다라는 증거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미국의 달러를 더 이상 믿지 않는 신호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하락의 도화선이 될 수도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그렇다고 해가지고서는 기축통화로서의 달러의 지위가 갑자기 흔들려가지고 이게 금융적인 시스템적으로 번져서 예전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 같은 그런 폭락이 나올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기는 하지만은 어쨌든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고 이것 때문에라도 살짝이라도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달러가 흔들려서 조정을 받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물론 단기적으로는 이게 엑스알피나 모든 가상자산에게는 악재로 작용을 하겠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오히려 리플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축통화로서의 달러의 지위가 흔들리게 되면은 기축통화를 대신할 수 있는 다른 상품을 사람들이 찾을 수밖에 없는데 그게 비트코인이라던가 아니면은 리플과 같은 이런 가상화폐 쪽으로도 일정 부분 수요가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저는 리플을 중요시 보고 있는 이유가 뭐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지금 여기 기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월 이후에 막 증시가 흔들리고 가상화폐가 막 흔들리고 이러는 와중에 가상화폐 가격이 떨어지니까 여기서 현금 유출, 그러니까 매도가 많이 일어나서 가상화폐 시장에서 돈이 유출되는 흐름이 많이 나왔거든요. 자, 근데 그런 와중에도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자금이 유출된 게 아니라 오히려 유입되는 이런 흐름을 보여줬어요. 자, 그러니까 조금 더 자세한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에서 자금 유출이 계속돼서 이월 초 이후에 총 유출 금액이 칠십이억 달러에 달하거든요. 그 중에서 비트코인이 가장 큰 타격을 입어서 칠억 오천백만 달러가 유출이 됐습니다. 뭐 이더리움이라던가 솔라나, 에이브, 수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삼백오십만 달러의 자금을 끌어들이면서 예외적인 성과를 냈거든요. 그건 그만큼 투자자들이 다른 코인들은 몰라도 엑스알피가 갖고 있는 여러 가능성, 여러 호재를 보고서는 여기에 투자를 진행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실제로 가상화폐가 어느 정도 기축통화라던가 대체 결제 수단으로서의 지위를 차지하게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뭐 다른 코인들은 다 죽어도 어쨌든 리플 같은 경우에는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겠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에 맞춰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까요? 뭐 이렇게 장기적으로는 몰라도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쨌든 상승 쐐기형 패턴이 이렇게 나왔고, 지금 차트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승 쐐기형 패턴의 하단 추세선 자리를 이탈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상승 쐐기형 패턴을 완성을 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놓고 보면은 지금 자리에서는 언제 이렇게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제가 경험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보통 이렇게 하락 세경 패턴이라던가 상승 세경 패턴이 나오게 되면은 이 추세선을 이탈할 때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렇게 강하게 하락하거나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는 게 보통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래량도 거의 터지지 않았고 오히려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는 이건 무슨 말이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내려가야 될 자리에서 내려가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하락해야 될 자리에서 하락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뭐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지 못하면 하락하고 하락할 자리에서 하락하지 않으면은 상승한다 라는 거는 이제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 거의 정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 매도하지 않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계속해서 지켜보시는 게 좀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뭐 상승 세경 패턴 나왔다고 해서 바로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일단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직전 저점 자리 있죠. 요 자리 상승 세경 패턴을 깨고 내려왔던 이 저점 자리, 이게 가격적으로는 대략적으로 삼천 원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만약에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천 원을 깨고 내려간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때는 매도를 고려하셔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만약에 이탈해서 내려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전의 하락 추세가 계속해서 지속되는 어, 이런 흐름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직전 저점 라인 있죠. 한 이천사백 원인가요? 이천사백 얼마 정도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 직전 저점마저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자, 따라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자리 부근에서 괜히 매수해가지고 짧은 반등을 노리겠다라고 대응하지 마시고 일단 직전 저점 깨고 내려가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반등 나오는 거 확인해서 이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전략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자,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뭐 지금 조금 오르다가 하락했으니까 여기서 추가 매수해야지 이런 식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직전 저점 깨는지 확인하고 직전 저점 깨고 내려가면은 그때 이후에 추가 매수라던가 신규 매수 대응 자리를 좀 잡고서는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다만 이제 지금 시장 분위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기는 합니다만은 뭐 지금은 기술적인 분석이라던가 어떤 차트 패턴이라던가 이런 게 우선이 되는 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발표를 하고 어떤 발언을 하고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이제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런 하락 지속형 패턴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거 전부 다 깨부시고서는 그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혹은 반대로 계속 급등하는 패턴 나오다가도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말 한마디, 중국의 어떤 대응 하나에 따라서 그냥 이렇게 깨고 내려가면서 급락하는 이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은 기술적인 분석보다는 이런 뉴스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시장 분위기이기 때문에 계속 실시간으로 어떤 뉴스가 나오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이 부분을 체크하면서 매수할지 매도할지 타이밍을 잡는 게 무엇보다 더 중요한 시장이거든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하고 있기는 한데, 그래서 뭐 개-, 어, 핸드폰 알람이라든가 이제 이런 거 오는 거에 따라서 막 새벽에도 일어나고 이래서 굉장히 피곤하기는 한데, 어쨌든 지금은 시장 분위기가 그렇기 때문에 돈을 벌려면은 그렇게 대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확인한 다음에 대응 방법이라던가 이런 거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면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영상을 찍어서 편집해서 올려드리려면은 시차가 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실시간으로 대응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특히 이제 지금 시장 분위기에서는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실시간으로 알려드리지 못해서 조금 이제 답답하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도 예전 영상 보시고서는 대응했는데 분위기라던가 내용이 바뀌어가지고서는 잘못 대응하시는 부분들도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관련 내용들 계속해서 이제 알려드리고 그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제 이런 부분들도 안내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런 내용들 좀 확인하고 싶고 나도 실시간으로 대응 방법 안내 받고 싶다, 그래서 내가 실제로 매매하는데 참고를 좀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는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이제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보내드린 링크 타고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근데 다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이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는 거고, 뭐 어떤 대가를 바라면서 이제 운영을 해드리는 거는 아니기는 한데, 다만 이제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받아보시고 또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됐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아마 기분은 굉장히 좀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관련 내용 확인하시고 또 도움 받으셔서 수익 낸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만나서 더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